지난 22일 오후 첫 방송된 TV조선 트롯 오디션 미스터트롯2 새로운 전설의 시작이 첫 선을 보였습니다. 이날 장구의 신으로 불린 박서진은 미스터트롯이 출연 사실이 알려지면서 모든 사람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박서진의 순서가 되자 마스터석은 물론 대기실까지 술렁였습니다. 자신의 트레이드마크인 장구를 내려놓고 무대에 올랐으며 노래가 시작되기 전부터 긴장한 모습을 보였고 노래가 시작된 후에도 손을 심하게 떠는 등 극도의 긴장 상태를 보였습니다. 박서진은 장구의 신이 아닌 가수 박서진으로 인정받고 싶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한편 그는 나훈아의 붉은 입술을 독특한 보이스로 소화하며 장구 없이 목소리만으로 올하트를 받아냈습니다. 장민호는 박서진이 여기 나온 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평소 혼자 내성적으로 움직이는 서진이를 보며 동료와 교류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다라며 저도 동료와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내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깨달으며 음악이 깊어졌다. 아마 현역 A 동료들이 큰 힘이 될 거다. 나온 게 너무 고맙다라고 응원했습니다.